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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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비승님이 우리 수업 시작하면은 각자 사주 갖고 온 거 있으면 꺼내서 막 하잖아요.
네.
실전으로.
네.
근데 오늘 비승님이 공부할 거를 많이 갖고 오셨어요. 우리가 공부될 게. 그래서 아까도 하나 했잖아요. 유튜브 올렸잖아요.
네.
그렇죠?
네.
지금도 이걸 하다가 이거 올리자 라고 한 거죠?
네.
네. 자, 뭐냐 하면은 지금 우리가 그 대체적으로 지금 그 명리학 쪽을 보면은 그냥 우리 천간합을 공부했잖아.
네.
갑기합, 토는 뭐고 병신합, 수는 어쩌고, 그쵸?
네.
자, 을경합은 금이요 뭐 하잖아요. 그쵸? 정임합은 목이요 뭐. 그런데 그거를 문제가 생겼단 말이에요. 왜냐? 사주 형국을 제대로 안 뜯고서 그냥 글자만 보고서 정임합 뭐 이렇게 한단 말이야.
네.
하지만 우리는 차원을 깊이 가겠다는 얘기야. 왜? 어떤 사주 형국에서 합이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를. 왜냐하면 합이라는 거는 서로 합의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잖아. 뭐 예를 들어서 비승님이 응? 어떤 여자분이 있어. 근데 비승님이 그러는 거야. 야, 우리 사귀자. 근데 상대가 난 싫어. 그럼 합의 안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왜 사귀자는 거예요? 아, 저는 이러저러해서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아, 그러세요? 저도 비승님의 이런 부분이 참 마음에 들고 해서 우리 합을 합시다. 그러면 이게 합의하에 이루어지는 거죠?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의인화라는 게 있죠, 우리가.
네.
사주에서는 글자를 빨리 벗어나서 해야지 선수가 되는 거예요, 제대로.
네.
글자 벗어나기. 사주 안에 있는 음양, 오행이 글자가 아니죠.
네.
기운이란 말이야.
네.
살아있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3주 6자를 갖고 오신 거야.
네.
그쵸?
네.
시가 없어요. 자, 신금의 묘목 신묘년.
신금의 묘목 신묘년.
병화의 신금 병신월.
병화의 신금 병신월.
기토의 해수 기해 일.
기토의 해수 기해 일.
자, 여기서 안건이 무엇이냐? 월간의 병화라는 불기운이 있죠?
네.
아, 과연 이게 병화하고 연간의 신금하고 합수를 하겠느냐야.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토론을 하고 있는 사이에 제가 냉큼 끼어들어서 자, 우리 의인화로 합시다라고 합의를 받죠.
네.
어떻게? 자, 의인화를 하자고 했죠.
네.
채번님, 의인화를 할 때 제가 제일 먼저 뭐부터 여쭤봤죠?
네.
해보세요. 자,
의인화를 할 때는 내가 그 사주 마을에 가서 내가 그 오행이 되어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의인화를 하기로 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제일 먼저 이 마을에 가서 뭘 하라 그랬죠?
아, 제가 그 병화, 아, 병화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자, 내가 병화라면 이 마을에 찾아가서 병화로 놓여 있는 거야.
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죠?
네.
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이 마을에 갔더니 내가 큰 불인데 힘이 너무 <laughs> 없어요.
네.
난 지금 물에 맞아 죽을 것 같아.
일지에 있는 큰 물한테 맞아 죽을 것 같아.
네. 네, 네, 내 일지에 있는 큰 물한테 제가 맞아 죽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옆에 이제 딱 보니까 조그만한 쇠 신금이 있는 거예요. 걔한테 야, 너 나랑 합할래? 요청을 할 것 같아요.
좋은 표현이죠?
네,
네.
자, 그러면은 의인화를 이제 병화 입장에서 그렇게 한 거죠?
네.
예.
아, 그런데 만약에 연간의 신금이 싫어.
음,
그러면 병화는 어떤 행동을 하죠?
신금을 죽여버리겠네요.
그렇지. 그래? 너 죽고 나 죽자.
음,
나 물귀신 작전 가는 거야.
네.
너 죽여버릴 거야.
네, 네,
하겠죠?
네.
그럼 신금 입장에서는
두렵죠.
두려우니까 할게, 합수할게. 하겠죠?
네,
네.
네.
자, 지금 월지에 신금이 있어.
예.
네,
네.
연간의 신금한테는 걔가 왕지야, 큰형님이야.
네.
예.
네.
걔가 나를 살려줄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
네,
없습니다.
음,
그쵸?
네,
네.
근데 이건 배신이 아니야. 왜냐하면은 월지의 신금도 일지 해수를 금생수를 해주고 있거든.
네,
오.
그치?
네,
예.
그러니까 신금 안에, 월지 신금 안에 물의 힘은 더 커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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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연간 신금도 합수를 해서 쇠하고 물하고 같이 합류를 하겠다는 얘기야.
물을,
이거는 아주 현명하게 서로 타협점을 찾은 거죠.
네.
네,
그래서 합수를 함으로써 평화를 유지하겠다는 얘기죠.
네.
이건 합수가 성립이 돼야 한대요.
네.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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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되는 거죠?
네,
네.
네.
예. 자, 수업 계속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